에프 삼십오 때문에 결국 퇴역하게 된 에이 십 공격기, 한국 인수 가능성은? 이월 이십오일 미 공군은 에이 십 공격기의 퇴역을 공식으로 발표하였다. 멧돼지라는 투박한 별명을 가진 에이 십기는 베트남전이 막바지 접어들던 천구백칠십이 년 첫 선을 보였다. 이 기종은 정밀도를 자랑하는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과 웬만한 기동 차량을 관통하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사이드와 인도 공대공 미사일 등으로 중무장해 있다. 특히 에이 십기는 옛 소련 제이십삼 밀리미터 실카 기관포 등 대공포화에도 견딜 수 있는 이중 장갑으로 돼 있어 피격 시에도 생존율이 높고 저공과 전천후 작전 능력 등을 갖췄다. 주한 미공군 오산기지 이십오 전투비행대 소속 에이 십 썬더볼트 투 공격기가 출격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성능을 가진 에이 십의 퇴역 선언을 두고도 논란이 많다. 논란의 핵심은 차세대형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 개발 비용을 마련하려고 에이 십기를 희생시킨다는 것이다. 헤이글은 에이 십기를 퇴역시키면 앞으로 오 년 동안 삼십오억 달러를 줄일 수 있는 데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 에이 십기를 고성능의 에프 삼십오기로 대체하겠다는 미공군의 오랜 현대화 계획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의회 내 에이 십기 옹호론자들은 자신들의 지역구에 위치한 주방위군 기지에 배치돼 있고 아직 개발 단계인 에프 삼십오에 비해 이미 오래전에 성능이 입증됐다며 퇴역 불가 이유를 내세웠다. 이런 주장에 대해 헤이글은 수령이 사십 년이나 된 에이 십 기종은 원래 냉전 시대 전투에 적탱크를 파괴하려고 개발한 것으로 고성능 항공기와 첨단 대공망 상황에서는 효과를 발휘할 수 없다며 유지 불가 입장을 재확인했다. 훈련 비행을 위해 이륙하는 주한 미공군 오산기지 이십오 전투비행대 소속 에이 십 썬더볼트 투 공격기. 그렇다면 그동안 미공군 퇴역기체들의 최종 처리장 역할을 해왔던 한국 공군이 에이 십을 인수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당장 북의 기갑 세력 차단과 근접 항공 지원 임무를 수행해 오노산기지 이십오 전투비행대의 역할을 대신할 한국 공군력은 전무하다고 봐야 한다. 아파치 삼십육 대가 도입될 예정이지만 서북 도서 방어 및 한강 이북에서의 작전 투입에도 버거울 상황이고 에프에이 오십으로 대전차 작전 수행을 불가능하다.
따라서 에이 십의 공격력과 탁월한 항공지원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에이 십의 인수가 불가피할 것이다. 게다가 해군이 도입한다는 에스 삼 중고 대잠기와 엔진도 같은 종류이고 에이 십의 간단한 정비 소유 덕분에 유지 보수도 수월할 수 있다. 특히 에이 십 시형으로 개수한 지 사에서 오 년 정도밖에 경과하지 않았으므로 주한 미공군과 미본토의 에이 십 기들을 적게는 이십사 대에서 많게는 백여 대까지 도입할 수도 있을 것이다. 물론 미군이 에이 십을 판매할 가능성은 적을 것으로 보인다. 말 그대로 공격기이기 때문이다. 주한 미공군 오산기지 이십오 전투비행대 소속 에이 십 썬더볼트 투 공격기가 출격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첫 에프 삼십오 에이 떴다. 한국도 이젠 스텔스 보유국. 태극마크를 탄 우리 공군의 에프 삼십오 에이 일 호기 출고식이 이십팔 일 미 록히드 마틴사 공장이 있는 텍사스주 포트워스에서 한미 정부 및 군 고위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다. 이날 출고식 행사로 우리나라는 중국, 일본에 이어 아시아에서 세 번째 스텔스 전투기 보유국이 됐다. 이날 출고식에는 서주석 국방차관, 이성용 공군 참모차장, 강은호 방사청 사업관리본부장과 국회 국방위원들, 앨런 로드 미 국방부 차관, 메릴린 휴슨 록히드 마틴 회장 등 삼백팔십여 명이 참석했다. 당초 남북 정상회담 등을 의식해 행사를 축소해 진행키로 했다가 비판 여론이 커지자 서 차관이 참석하는 것으로 계획이 바뀌었다. 이날 출고식이 치러짐에 따라 오월 중미 애리조나주 루크 기지에서 우리 공군 조종사의 에프 삼십오 에이 첫 비행이 이루어진다. 루크 기지에서 우리 조종사들의 훈련이 끝나면 내년 초부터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들이 속속 우리나라로 이동해 실전 배치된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동안 해마다 열 대씩 총 마흔 대가 도입된다. 지난해 십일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방한 이후 이천이십 년대 중반까지 이십 대를 추가 구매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되고 있다. 에프 삼십오 에이 일 대당 가격은 일억 달러 정도다.
오 세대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를 도입함으로써 우리 군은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킬체인의 핵심 전력을 확보하게 됐다. 북한은 평양 인근에 세계에서 가장 조밀한 방공망을 구축해놓고 있다. 하지만 에프 삼십오 에이는 그런 방공망을 뚫고 핵탄두 미사일 기지와 공장, 김정은 주석궁 등을 정밀 타격할 수 있다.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 항속거리 이천이백 킬로미터로 최대 팔 톤 이상의 각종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등을 장착할 수 있다. 북한 레이더를 교란하고 주파수 정보 등을 수집하는 전자전기, 미니 조기 경보기 역할도 수행할 수 있다. 앞서 일본은 지난달 에프 삼십오 에이를 아오모리현 미사와 항공자위대 기지에 첫 실전 배치했다. 중국도 올 초 국산 스텔스기 젠 이십을 산둥반도 등에 배치한 뒤 실전 배치를 공식 선언했다. 러시아도 오 세대 신형 스텔스기 수 오십칠 파크 팔을 개발 중이어서 동북아에서 스텔스 전투기 경쟁이 본격적으로 불붙게 됐다. 제이 이십은 이천십 년 말부터 그 존재가 알려지기 시작한 중국 최초의 스텔스 전투기다. 최대 속도 마하 일월 팔일의 전투행동 반경이 이천 킬로미터인 것으로 추정된다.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와 강력한 위상 배열 레이더, 최신 전자장비 등을 갖추고 있다. 종합적인 성능은 미 에프 이십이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평가된다. 중국은 이 밖에 미국의 에프 삼십오를 닮은 또 다른 스텔스 전투기 제이 삼십일도 개발 중이다. 중국 항모에 탑재되는 함재기로 활용될 가능성이 거론된다. 일본은 총 마흔두 대의 에프 삼십오 에이를 도입할 예정이며 최대 백 대까지 도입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대당 도입 가격은 천오백억 원으로 우리 공군 도입 가격보다 비싸다. 일본은 이즈모급 헬기 항모에 탑재될 수 있는 에프 삼십오 비 수직이 착륙 스텔스기 도입도 검토 중이다. 일본은 특히 자국산 엑스 이십 신 스텔스 실중 실험기를 시험 중이며 이를 토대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도 개발할 계획이다. 에프 삼의 성능은 미국 에프 삼십오를 능가할 것으로 평가된다.
러시아의 수오십칠은 지난 이천십 년 첫 비행에 성공했다. 지금까지 십이 대의 시제기가 생산돼 십 대가 시험에 투입됐다. 삼. 한일 에프 삼십오 도입으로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포기할 듯. 한국과 일본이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들을 대량 도입하다 보면 결국 자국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을 포기할 것이라는 분석이 제기됐다. 십팔 일 중국 군사 전문가 푸첸사오는 중국 중앙라디오 방송 국방 관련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일본의 에프 삼 사업 모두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푸 전문가는 또 중국과 러시아의 오 세대 전투기들이 최근 잇따라 실전 배치됨에 따라 한일 양국이 군사력 균형을 위해 미국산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서두르고 있다고 분석했다. 그는 한일 양국은 모두 자체 생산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 하지만 기술이나 설비 측면에서 미국에 과도하게 의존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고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성공하더라도 그 수출은 미국 측의 제한을 받게 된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만약 한일 양국이 에프 삼십오 도입이 자체 개발보다 비용 측면에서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한다면 자체 개발 계획을 포기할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했다. 한국은 에프 삼십오 이를 사십 대 도입할 예정이며 올해 첫 도입분을 인도받게 된다. 에프 삼십오 이 사십이 대를 도입하는 일본은 지난달 아오모리현에 있는 항공자위대 미사와 기지에 일대를 배치했다. 이 밖에 일본은 호위함에 탑재 가능한 에프 삼십오 비 이십에서 사십 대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